정보통신기금이 부족해가지고 우체국 보험료 적립금에서 차입했죠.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차입하는 것이 국가재정법상 합법입니까?
양해해 주신다면 저 이차관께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가재정법의 범위 내에서 정부가 관리하고 있는 기금과 회계 내의 거래입니다.
답변해 보세요. 그래요? 국가재정법 18조 20조에 따르면 국회가 의결한 금액의 범위 안에서 국채와 차입금으로 조달할 수 있도록 돼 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국회가 의결한 금액의 범위라고 하는 것은 예산 총칙으로 정해지지 않습니까? 예산 총칙이 어떻게 되어 있어요?
그렇습니다.
주택도시기금 19조 원, 공공자금관리기금 169조 원, 외국환평형기금 27억 달러. 이것이 국채와 차입금 한도액으로 예산 총칙에 명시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명시되어 있지 않은 우체국 보험 적립금에서 정보통신기금 차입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총칙의 위반 아닙니까?
예산총칙에 규정되어 있는 부분은 그 중앙정부가 완전히 외부에서 자금을 차입할 때를 규정을 한 부분이고요. 그래서 국고채든 주택채건 외평채를 규정한 부분이고요. 방금 의원님께서 질의하신 부분은 정부 내에서 관리하고 있는 회계기금 간의 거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거 잘 모르겠네. 주택도시기금이나 공공자금관리기금, 외국환평형기금 정부 내에서 관리하는 기금이 아닙니까?
아니요, 그 주택도시기금에서 발행하는 주택채는 주택도시기금이 채권을 발행해서 외부에서 자금을 조달하는 겁니다. 외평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말입니다. 국채와 차입금의 한도액을 요 세 가지 기금에서 한도액을 다 정했잖아요. 예산총칙에서.
네, 그거는 이제 정부가 민간에서 자금을 끌어올 때 그 정부 국가 부채가 늘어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예산총칙에 규정한 부분입니다.
자꾸 말 돌리지 마십시오. 공공자금관리기금에서 부족한 수입을 가져와야 되지만 그것도 세수 부족으로 안 되니까 정보통신진흥기금 부족해서 우체국 보험적립금 활용한 거잖아요. 예?
2007년부터 2010년도에도 같은 방법으로 자금을 조달한 사례가 있습니다.
우체국 보험 가입자들이 납부한 보험료 적립금을 가지고 차입한단 말입니까? 이런 국가재정법의 위반 사항에 대해서 저는 심각하게 우려하고 특히나 우려스러운 것은 기획재정부의 태도입니다. 예? 국민에게 세금을 얼마나 거둘 것인가 라고 하는 국민의 대표들이 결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세금을 어떻게 쓸 것인가 정부가 편성하지만 확정하는 것은 국민의 대표인 국회가 하는 것 아닙니까? 이에 따른 심각한 차질이 발생하고 문제가 생기면 국회에 당연히 상황을 보고하고 함께 해법을 모색하자고 하는 태도를 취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데 앞서도 여러 의원님들이 지적했습니다만 이렇게 천문학적인 세수결손이 발생한 데 대해서 누구 하나가 책임졌습니까? 단순히 그냥 추계의 오류상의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또 하나 봅시다. 차관께서 계속 올해 그러면 세수 전망은 어떠냐라고 하는 데서 답변을 회피하는데 조세재정연구원이 23조 2천억 세수결손이 발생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했는데 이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 조세재정연구원의 평가라 저희가 뭐 그 부분에 대해서 맞다 틀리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지금 뭐 어느 정도 타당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세수 결손 전망도 이 즈음에서 발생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잖아요.
자세한 거는 저희가 8월 초에, 9월 초에 중간예납 결과를 봐야지.
글쎄 뭐 9월 초나 얼마나 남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뭐 한 일주일 상관으로 정부의 세수 추계 규모가 바뀝니까?